네, 창호공장입니다. 네, 용인은, 여기는 용인의 포은대로에 있는 아이파크 삼백삼 동 이백일 호에 와 있습니다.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저쪽에 이백일 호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고, 이렇게 철거도 좀 하고 있고, 네, 그렇죠? 네. 저 회사는 이 자재, 음, 정품 자재 진행해드리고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서류를 꼭 동봉해드립니다. 음, 소리가 나는 게 똑같죠? 네. 두 번째는 전문 인력이 와서 공사를 진행하는데, 어, 창호 기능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공사를 하고, 네, 직원이 시공을 합니다. 네, 다들 일하시는 분들이 이게 직원이고요. 네. 어, 세 번째로는 이 부자재 실리콘 업계에서 가장 좋은 걸 쓰는데 어떤 제품을 쓰는지 명시해 드립니다. 에이에스는 십 년 동안 진행해 드리는데 창호 십 년, 시공도 십 년이고요. 네, 그리고 저 내부 단열재 이런 같은 경우도 빈 공간 있으면 넣어서 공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공이 중이고요. 이게 이제 교통이 불편하기 때문에 저렇게 팻말을 놓고 있습니다. 음, 여기는 좀 특이하게, 어, 거주 공사이시면서부터, 음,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이렇게 단열재, 압축 단열재, 어, 이보드 작업까지 진행해드리고요. 내일 바깥면은 회색입니다. 내일 칠 작업까지 됩니다. 칠은 바이오 세라믹이라는, 음, 제품으로 진행하고 있고요. 음. 소리가 심하죠? 네. 제품 보시면 이렇게 이중, 이중로도 다 달려 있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잠금장치 표시 기능 되어 있습니다. 이 문이 음, 닫히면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. 네. 네, 유리는 이렇게, 예, 보시나요? 네, 정품 지인유리를 진행했습니다. 네, 여기는 엘지 펜스 쓰리 제품 진행했고요. 보시다시피 보호 작업 다 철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보호 작업만 철저하게 진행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공사가 들어갑니다. 네, 지금 사실 이제 걸어야 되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이제 현재 우레탄 폼, 예, 지금 쏴놨습니다. 네, 우레탄 폼 쏴놨고 그 위로 이제 실리콘으로 덮어서 음, 전문 시공자가 진행하다 보니까 사실 반듯하게 아주 수평 잘 봐서 진행할 거고, 그 다음에 실리콘 도포를 할 겁니다. 네.
주변에 크랙 있는데 다 실리콘, 예, 다 보수해드리고 방수액까지 발라드릴 겁니다. 네. 또 철거도 제가 또 전문 철거라 아주 깔끔하게 잘 철거했습니다. 예, 문제 없게끔 이렇게 보호 작업 다 진행해드리고요. 네. 보시다시피 깔끔하죠? 네. 먼지는 안 들어가게끔. 네. 이렇게 이제 압축 단열재들, 음, 넣어서 공사 진행해드릴 거고요. 네, 이보드, 아이스핑크 이렇게 챙겨왔습니다. 방충망, 이제 춘춘 방충망 진행하고요. 바닥 보호 작업도, 예, 그냥 뭐 종이 쪼가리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카페트 깔아서, 어, 고객님 바닥에 문제 없게끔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. 여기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이 공간은 지금 벽체에 이보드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샤시 붙여놨죠? 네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이스핑크 놓고 이보드까지 넣어서 이렇게 막아드릴 겁니다. 네. 그리고 저희는 그냥 이런 단열 작업을 십오 년 전부터 진행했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까지, 여기 속에 들어가는 이제 우레탄 폼 샤시는 지금 이것보다 항상 좀 작게 만듭니다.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우레탄 폼 들어가는데 고가의 제품으로, 예, 말로만 고가가 아니고요. 네덜란드산 수달 제품, 예, 진행했습니다. 네, 이지로 뜯게 들어가고요. 이렇게 하는 업체가 사실 별로 없습니다. 네. 음. 정철이 얼굴 나올래? <laughs> 네, 이렇게 막, 뭐 다들 직원들이 공-, 공사하는 거라 이 친구가 있게. 그리고 이 팀이 여기는 지금 이 팀에서 공사하는 거예요. 이 팀 공사하는 건데, 어, 여기서 확실히 뭐 나중에 에이에스에 관련된 문제가 생기면 이 팀에서 공사가 하게 됩니다. 왜 그러냐? 책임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공사가 반듯하게 잘 안 되거나 문제가 있으면 그 팀에서 에이에스를 보게 진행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좀 작게 만들어서 우레탄 폼을 다 분사를 해야 됩니다. 그쪽에서 열과 한기와 우풍과 소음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죠? 네. 한창 공사 중이죠? 네. 그래서 철거도 깔끔하게 잘했네요. 네. 이렇게 완벽하게 보호 작업을 진행한 후 공사가 들어가게 되고요. 네. 주방도 이렇게 바리바리 감싸놨죠?
여기는 지금 다용도실입니다. 길죠? 아까 처음에 봤던 그 공간이고요. 네, 마찬가지로 이제 고가의 우레탄 폼을 이제 분사 중입니다. 어, 설치 중이고, 한 번에 쭉 다 쏘면 안 됩니다. 부풀어 올라서 나눠서 쏴야 됩니다. 아주 사실이 지금 뭐 정확하게 아주 잘 맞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이 부분, 벽체 부분에다가 예, 압축 단열재, 압축 단열재 한 이 보드 붙여가지고 진행해서 하실 거고, 내일 그 칠 작업에 들어올 겁니다. 네, 아홉 시 칠 작업 들어가서 네. 네. 소음이 좀 나죠? 네. 네, 여기는 용인의 포은대로에 있는 아이파크 삼백삼 동 이백일 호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